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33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The Passover, 유월절이죠. 이에 대해 신명기 16장 1절부터 8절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Observe the month of Aviv and celebrate the Passover of Yahweh your God. 아비브의 달을 observe, 지켜라. 이 아비브라는 달은, 이 아비브라는 뜻은 그 푸르다는 뜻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초록색입니다. 초록색. 초록색은 이제 봄을 상징하죠. 봄. 이 아비월이 이제 이스라엘의 그 12달로 치면은 첫 번째 달이고, 이 첫 번째 달은 우리가 생각하는 1월이 아니라 순서상에선 첫 번째 달이지만 겨울인 1월이 아니라 봄, 한 3월 정도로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맞는지 여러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초록색, 그러니까 그 새싹이 돋아나는 그런 시기를 가리키는 것이고요. 이것은 이제 그 구원을 상징하죠. 또 부활도 상징하고. 그래서 이 아비벌을 기념한 이유는 바로 그날이 여호와 너희 하나님의 유월절이 그날에 있기 때문이죠. 유월절은 여러분 다 아십니다. 계속 유월절에 대해서 여러 번 언급이 됐었어요. 이집트에서 종노릇 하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거죠. 구원하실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이집트에 있는 모든 장자들, 가축까지 다 죽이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의 장자들은 넘어가셨습니다. 어떻게 넘어가셨어요? 그 문설주와 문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름으로 그거를 보시고 넘어가신 거죠. 그게 Passover, 넘어가다, 지나가다라는 의미인 거죠. 그러니까 그날의 구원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그날을 구원의 날을 기념하라는 거죠. 우리가 기념해야 하는 날들을 잘 보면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를 알 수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날을 기념하십니까? 결혼 기념일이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만난 지 100일째 되는 날, 젊은 사람들 그런 기념을 하죠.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기념하는 기념일 하나가 있어요. 바로 자신의 생일입니다.
근데 그 생일은요, 어찌 보면 정말 중요하지 않아요. 더 중요한 날은 우리가 구원받은 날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주로 영접한 그날입니다. 믿음 생활을 시작한 날, 그날을 우리 정말 기념해야 되죠. 네, 육신으로 태어난 날은 그거는 우리의 구원과 아무 상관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영으로 다시 거듭난 그날은 정말 영원한 삶이 보장되는 그 첫날인 거죠. 정말 기념할 만한 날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기념해야 됩니다. 생일을 기념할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이제 구원의 첫날이 바로 유월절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유월절을 기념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Because in the month of Aviv he brought you out of Egypt by night. 그 아빕월에 하나님께서 너희를 밤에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셨기 때문이다. Sacrifice as the Passover to Yahweh your God an animal from your flock or herd at the place Yahweh will choose as a dwelling for his name. 그 유월절을 로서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한 짐승을 희생 제물로 드릴지라. 그 짐승은 from your flock or herd, 너의 가축. 그 flock은 염소나 양 무리를 가리키는 것이고요. herd는 소 무리를 가리킵니다. 소가 되었던 양이 되었던 염소가 되었던 그 중에서 짐승을 취해서 at the place Yahweh will choose, 여호와께서 정하실, 결정하실, 선택하실 그곳에, 성소죠. 네, 정확히 말하면 그 장막, 안뜰, 바깥뜰입니다. 안뜰이라고 하나요? 성막에는 뜰이 하나가 있죠. 성소 바로 앞에 있는 번제단에 있는 뜰에서 드리는 거죠. 자, 그곳은 바로 as a dwelling for his name, 그분의 이름을 위한 그 처소로서 여호와께서 선택하신 장소인 거죠. 네, 하나님은 그분의 이름, 그 이분의 이름을 위한 처소를 두셨습니다. 그분의 이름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분을 부르는 이름을 말하는 거죠. 그 여호와와 하나님과 그분의 이름은 같은 것이지만 기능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우리에게 주어주신 거죠. 우리가 있기 때문에 그분의 이름이 필요한 거야. 사람의 이름도 마찬가지죠. 누군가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장막에 가서, 성소에 가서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거죠.
그래서 그분의 이름을 부르라고, 그분의 이름을 위해 처소를 두신 거죠. 그 처소를 여호와께서 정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우리는 여호와께 그런 희생제물을 드림으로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의지하고 여호와와 하나가 되는 거죠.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방식대로 그 이방 우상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정하신 것은 바로 우리와 그분이 그분의 집에서 베델, 하나님의 집에서 한 가족이 되게 하시기 위한 거죠. 그래서 다만 그 시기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제물을 드릴 것이냐, 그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모든 것, 그 장소까지 중요한 거죠. 이것은 바로 그분의 비밀스러운 계획 안에 다 의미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3절과 4절입니다. Eat it with bread made without yeast. 그 유월절 어린 양을 먹을 때, 어린 양이든 염소든 소든 먹을 때 그 누룩 없이 만들어진 빵과 함께 먹어라. 그 이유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뒤에 나옵니다. For 7 days the bread you eat must be made without yeast. 자, 너희가 누룩 없이, 너희가 7일 동안 먹는 그 빵은 누룩 없이 만들어져야 한다. 누룩은 바로 죄를 가리키죠. 죄. 그래서 우리 구원받은 날은 죄에서 완전히 해방된 날이기 때문에 이 누룩이 없는 빵을 먹어야 돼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이 누룩 없는 빵을 먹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급하게 그 이집트 사람들을 이용하셔서 급하게 막 쫓겨나듯이 나오게 하셨죠. 그래서 그 누룩을 사용할 그런 시간조차가 없었습니다. As when you escaped from Egypt in such a hurry. 네, 그렇게 너희가 이집트에서 such a hurry, 그렇게 아주 서둘러서 이렇게 나온 것처럼 그런 누룩 없이 서둘러 빵을 먹으란 말이죠. Eat this bread. 이 빵을 먹어라. The bread of suffering, 고통의 빵이다. So that as long as you live, you will remember the day you departed from Egypt. 그래서 네가 살아있는 동안은 너희가 이집트에서 떠난 그날을 기억하도록 하라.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빵을, 고통의 빵을, 그 쓴 빵, 그 딱딱한 빵이죠. 누룩 없으면 빵이 정말 맛이 없어요. 딱딱합니다. 그 빵을, 고통의 빵을 먹어서 그날을 기억하도록 하라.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요, 한편으로는 정말 기쁜 날이지만 한편으로는 고통스러운 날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세상의 모든 그런 즐거움, 쾌락으로부터 벗어나는 날이죠. 그리고 좁은 문입니다. 네, 멸망에 이르는 길은 넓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갑니다. 넓다라는 말은 쉽다라는 거죠. 즐겁다는 말이에요. 하지만 구원에 이르는 길은 좁습니다. 십자가의 길입니다. Let no yeast be found in any house throughout your land for those 7 days. 그런 7일, 무교절은 7일 동안 진행되는 거죠. 유월절과 무교절은 같은 날에 시작이 돼요. 여러분 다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7일 동안 무교절을 지키면서 절대로 이 누룩이 집 안에 발견돼서는 안 된다. 이 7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상징적인 숫자예요. 완전함을 뜻하는 거죠. 우리가 마지막까지 구원을 이루어야 된다는 거죠. 온전히 오늘 하루, 작년에 구원받았으니까 올해는 마음대로 살 거야. 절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살아있는 내내 그 죄로부터 우리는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늘 끊임없이 깨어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 순종하고 좀 두려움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가 받은 구원을 이루어야 하는 거죠. 그게 7이라는 완전함의 숫자 안에 있는 숫자가 있는 그 7일 동안에 무교절 지켜야 하는 것 안에 담겨 있는 의미입니다. And when you sacrifice the Passover lamb on the evening of the first day, do not let any of the meat remain until the next morning. 너희가 그 유월절 양을 그 첫째 날 저녁에 그 희생제물로 드렸을 때에 그 고기의 일부, 어떤 일부라도 다음 날 아침까지 남겨두지 않도록 해라. 이것은 매일매일 새롭게 그 유월절 양을 드리고 먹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매일매일 새롭게 밥을 먹잖아요. 하루에 세 끼. 끊임없이 아무리 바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한번 유월절 어린 양을 먹고 한번 구원을 경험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매일매일 새롭게, 매일매일 새롭게 십자가에 못 박히고 매일매일 새롭게 하늘에서 내려신 산떡이신 예수님의 살, 우리의 생명을 위하 흘리신 그분의 피를 먹어야 된다는 거죠. 남겨둔다는 것은 어제 먹었던 거 오늘 그대로 적용을 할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죠. 매일매일 새롭게 유월절 어린 양을 기념해야 됩니다. 자, 유월절에 대해서는 전에 출애굽기인가요? 그곳에서 자세히 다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자세히 다루진 않겠습니다. 5절과 6절입니다. You may not offer the Passover sacrifice within any of your towns that Yahweh your God is giving you. 그 여호와께서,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시는 그 너의 그 성, 너의 마을 중에 어떤 곳에, 아무 곳에나 너희가 유월절 희생을 드릴 수는 없다. But at the place that Yahweh your God will choose. 어떤 곳에 드리냐면 아무 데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곳에서 드릴지라. To make his name dwell in it. 그곳에서 바로 그의 이름이 그곳에 거하게 하신 그 장소이다. 그 성소가 성전이 됐죠. 그 성전이 누가 됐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 거죠. 성전을 헐라 3일 만에 다시 일으키리라. 다 연결이 되고 있어요. 그 성전이 이제 어디입니까? 바로 교회죠. 어디라고 하긴 좀 그렇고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 참된 성전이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거하시죠. 정확히 말하면 성령께서 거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나중에 이제 새 예루살렘으로 확장이 되죠. 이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의 집 베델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베델은 그분의 이름이 거하는 곳이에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곳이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입니다. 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그분의 중심 갈망이시죠. 우리가 성전으로 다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There you shall offer the Passover sacrifice in the evening at sunset at the time you came out of Egypt. 그래서 그곳에서 유월절 희생 제물을 드려야 되는데 해질 무렵에 저녁에 드리는 거죠. 왜 그때 드립니까? 그때 너희가 이 이집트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7절입니다. You shall cook and eat it in the place which Yahweh your God chooses. 계속 동일하게 그 장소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죠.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곳에서 요리해서 먹을지라. In the morning you are to return to your tents. 그리고 이제 아침에는 너희가 너희 그 장막으로 돌아가도록 하라. 8절입니다. 6 days thou shalt eat unleavened bread. 6일 동안 무교병을 먹고 and on the seventh day shall be a solemn assembly to Yahweh thy God. 일곱째 날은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거룩한 그런 거룩하게 모이는 날이다. Thou shalt do no work therein. 그날에 너희는 절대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일곱째 날은 모든 것을 이루시는 날이에요. 안식하는 날이죠. 하나님께서 6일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일곱째 날에 쉬셨습니다. 안식하셨어요. 그리고 그 안식 안으로 우리를 초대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그 무교절이 끝나는 일곱째 날에 모두 모여 하나님과 함께 안식을 누리는 거죠. 이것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6일이라는 역사를 하신 거죠.
지금 우리는 6,000년 시대가 마무리되는 때에 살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안식일이 다가왔습니다. 가까이 와 있습니다. 자, 우리는 모든 것을 내어놓고 세상적인 것, 우리 자신을 살고 있던 모든 걸 내어놓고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성령과 함께, 신부와 함께 우리는 안식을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안식 안을 들어갈 수 있도록 힘쓰기를 원합니다. 아멘.